안녕하세요, 겜잭입니다. 자, 오늘부터 마리오카트 월드 한번 제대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뭐 오늘은 첫날이니까 가볍게 이제 그랑프리 혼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이니까 기본 캐릭터 마리오로 가겠습니다. 카트도 뭐 기본으로 하고 한번 백오십 씨씨로 해보겠습니다. 뭐 스위치도 처음이지만 마리오 카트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처음이거든. 옛날에 디에스로 몇 번 했던 거 말고는 기억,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이거를. 이걸로 제대로 하면 또 어떤 기분일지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갑니다. 첫 번째. 자, 시동 걸고, 자, 아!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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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이니까. 처음이니까 상관없어요. 자, 아이템을 먹고요. 자, 이렇게 부스터도 걸어주면서, 오, 처음에 이제 부스터 세 개가 나와줬고, 자, 이렇게 써주면서 추월해 갑니다. 바바바바바 갑니다, 그냥. 일단 뭐 지금이 이십인데 일 등 할 수 있을까 봅니다. 일 등 해보겠습니다. 해보겠어. 자, 부스터가 또 걸렸고요. 저 코인을 또 먹어줘야 속도가 좀 빨라진다고 들어가지고, 일단 코인도, 오! 오, 커, 커졌다, 커졌다. 자, 씨, 밟아주겠어. 아, 시간 너무 빠른데. 자, 두 번째 트랙, 두 번째 트랙. 어, 생각보다 빠른데, 뭔가. 자, 가자, 가자. 오! 자, 바로 갑니다. 일 등에게 한 방 먹여줘요. 한 방 먹어주. <clears throat> 아이씨, 이, 코가 꼬이네. 자, 아이템. 아, 저 두 개 먹어야 되는데. 자, 오! 아니, 왜 이렇게 부스터만 나오냐? 오, 위험했다. 뭐냐? 어? 해머네. 자, 이거는 근데 뭐지? 잠깐만, 어떻게 쓰는지. 아! 아, 이런 식이구나. 아, 저렇게 한 방 먹이는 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저 동키콩 한 방 먹일 수 있을까? 잠깐만, 한번 써보자. 일단 이 등이고, 어? 아이씨, 내가 먼저 쓸라 했는데. 일단 일 등. 자, 이대로 유지하게 하면 됩니다. 자, 세 개. 어, 세 개라. 근데 지금 쓸 데가 없어. 뭐 뒤로 쓸 수밖에 없는데.
자, 이대로 가기만 하면 돼. 아예 뭐 파란색 그 등껍질만 안 만나면 되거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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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오, 어, 위험해. 자, 첫판 무사히 일 등을 갔고요. 자, 이게 지금 사 트랙까지 있거든요. 사 트랙. 자, 두 번째 레이스. 자, 이렇게 바로. 자, 이번엔 성공해라 좀. 자, 시동. 아, 뭔가 어려운데 저거. 일단 갑니다. 육이고요. 아, 아씨. 자, 옆에 이거 음식도 한번 먹어주고. 음식이 또 뭔가 이번에 또 다양하게 해서 좋더라고. 자, 이런 식으로. 아이씨, 비켜. 또 부스터야. 좀 다른 거 나와주면 안 되겠니? 아, 가끔씩 저렇게 다른 길도 들리면서 하는 게 또 뭐 매력일 것 같아. 자, 두 개 먹어줬고. 오씨, 위험해. 파란색 꽃. 아, 이 쏘는 거구나. 뭔가 예전에 했던 그거, 그 마리오 카트랑 아이템들이 달라가지고. 어, 이거는 이제 코인 먹는 거. 코인을 먹어줘야 돼. 이게 먹어줘야 속도가 좀, 어이씨. 자, 어, 근데 뭐 어차피 이 등이야, 이 등. 상관없어. 이제, 이제 뭐 두 번째 트랙. 자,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코인 먹어주고. 무조건 두 개, 무조건 두 개. 비키고. 자, 아, 부스터. 오! 아, 이거? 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! 아씨, 내가 맞. <laughs> 왜 내가 맞고 난리냐. 아씨, 에반데. 자, 이거 한번 타주고. 이렇게 퍼포먼스도 해주면서. 오씨. 아씨, 위험한데. 이거 좀 위험한데. 에이씨, 아, 진짜. 아, 비. 으아, 잘못 썼다. 저렇게 길 타는 것도, 어, 이번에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. 저, 저렇게. 가자! 먹여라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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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씨, 적응 안 돼. 아씨. 부메랑? 부메랑은 뭐지? 아, 뭔가 모르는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.
아, 또 걸렸는데 이거 되려나? 제발. 으악! 아, 아니 그냥, 아, 자신이 없네. 아니 아이템 쓰기가 좀 힘든데. 뭐 어쩔 수 없지. 뭐 만회하면 되니까. 자, 다음 세 번째. 여기서 일 등을 해야 된다. 자, 제발. 아, 타이밍을 잘 모르겠네 저거. 부스터 써주면서. 저건 또 모양이 저렇게 돼 있네. 아, 진짜. 자, 일단 무조건 부스트 쓰, 부스트 쓰면서 부스트를 잘 써야 돼. 이게 부스터를 안 쓰면은 안 돼. 지금은 이렇게 뭐 컴퓨터로 하는 거지만 나중에 이제 온라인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하면은 확실히 빡셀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연습을 또 해줘야 돼요, 이거. 자, 부메랑. 아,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아, 근데 진짜 조준이 안 돼. 총게임도 제대로 뭐 잘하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게 리듬 게임밖에 할 줄 모르니까 참. 자, 두 번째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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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. 자, 속도 갑니다. 가자, 가자. 비켜. 비켜라, 비켜라, 비켜라. 부스터 비켜. 삼 등. 오, 이 등. 일 등. 예. 제발, 제발 이대로만 갑시다. 이대로만 갑시다. 이대로만 가자고. 아, 자, 아, 한 방 메이고 싶은데 진짜. 진짜 이번에 메일 수 있나? 아씨, 또 내가 메. 오씨, 위험해. 아씨, 에반데. 잠만, 제발 아이템, 아이템 좀 좋은 것 좀 나와라. 아, 이런 거는 별로 잘 맞출 자신이 없는데. 봐봐, 다 놓친다니까. 비켜, 씨. 오, 해머, 해머, 해머라도 좀 잘 맞춰보자 제발. 오, 맞췄고. 오, 맞췄고. 저 동기콩도 맞춘 것 같은데?
으, 제발. 아씨, 왜 바나나 나와. 아, 아, 제발. 아, 진짜. 까비. 아, 이 등도 잘한 거야. 아. 자, 마지막 디케이 맵이라고 하는데, 오, 이제 좀 터보 됐다. 저것도 뭐 적응해야 될 문제니까 뭐. 자, 일단 아씨, 일단 빨간색 나왔고요. 에이, 진짜. 아, 왜 또 초록색 나오냐. 아니, 순위가 이런데 왜 초록색이? 오, 잠깐만. 오. 자, 두 개. 제발. 아, 파란색이다. 파란, 그, 그래도 파란색 그나마 저렇게 멀리 나가니까 어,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아. 그나마. 자, 삼 등. 아씨, 이 커브가 잘 안 되네. 됐고. 와, 아, 이게 그러고 보니까 팔 트랙이네. 아직 멀었구나. 아직 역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이대로 파란색만 나와주면 될 것 같은데 파란색은 안 나올 것 같고. 자, 일단 일 등 깎습니다. 자, 이제 내가 파란색을 맞냐 안 맞냐 그거거든. 자, 일단 코인도 먹어주면서 속도를 챙기고. 아이씨, 이대로만 가자. 이대로만 가면 돼. 이대로만 가면, 아, 파란색 온다. 아씨. 오, 떨어질 뻔했다. 떨어질 뻔했다. 와, 진짜 무섭게 추월해오는 거 봐라 진짜. 이건 뭐지? 자, 동키콩 맵이기, 맵이니만큼 이렇게 통나무들 나오고 저희 오일통도 나오고요. 고증을 지켰죠. 아, 이 부메랑 어렵다. 이 부메랑 맞추기가 어렵다. 부메랑. 오오오, 씨, 위험해라. 오, 이 등이다. 그래도, 그래도 이 등이다. 아이씨, 또 동키콩이야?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대로만 가자. 아직 두 트랙이 남았기 때문에 어찌 될지 모르겠다. 일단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. 아씨. 와, 잠깐만. 커브, 커브 했어야 되는데.
파란색만 오지 마라, 파란색만 오지 마라. 파란색만 안 오면 된다. 으, 됐, 아씨. 무섭게 추월해오네. 하, 브금. 브금도 동키콩에 나오는 그 브금. 아, 끝이네. 또 이 등이야?